예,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조금 순서를 과목을 좀 <clears throat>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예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붓으로 표현한 모든 것이 다 서예의 범주에 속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더 크게는 또 붓을 가지고 칠하느냐 쓰느냐에 따라서 구분하는 것이 이제 서예와 글씨, 그림인데, 그림은 칠하는 쪽이고 서예는 쓰는 쪽입니다. 쓴다는 것은 붓을 그 붓결 방향으로 끌고 가서 획을 만들어서 문자를 구성한다는 것이죠. 그에 비해서 그림은 붓을 측면으로 쓰러뜨려서 칠을 하는 그런 형식이 될 것입니다. 그 분야 중에서 좀 세분하면 캘리그라피라는 것이 있죠. 캘리그라피는 보통 우리가 감성 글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붓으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한글을 배울 때 판본체를 가장 기본으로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입과 회봉을 통해서 역입과 3절을 통해서 이렇게 획을 긋게 됩니다. 이 방법으로 조금 그 캘리그라피 쪽을 좀 요런 획을 이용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길은 걷는 자의 것이다 이런 말이 있죠. 그래서 이것을 이 캘리그라피 3절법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입니다. 자, 요거를 짧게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짧게, 짧게 해서 요거를 길게 내리긋고 더 길게도 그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길이니까. 그리고 이것을 보통은 여기다 그는데 이렇게 다르게 표현합니다. 그죠? 그래서 요 사이다가 요 방법으로 자, 그대로 연결해서 길이라는 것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을자는 보통 크기를 같이 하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캘리그래피에서는 자유롭게 원을 그리고 이것도 짧게 긋고 리을을 또 여기 위에 있으니까 짧게 이렇게도 그을 수 있겠죠.
따라서를 여기다 써도 되고, 이때 이 빈 공간을 이용하는 것이 이런 여백을 자, 요거 이렇게 간을 굵게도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꺾을 수 있겠죠. 따라서 길게도 볼 수 있지만 요걸 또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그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죠? 라를 여기다가, 자, 또 날아서 또 돌아서 라, 이것도 이 여백에다가, 이런 여백에다가, 요것도 뭐 위에다 그을 수도 있겠고, 이건 아래다 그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변환시켜 주는 거죠. 걷는다, 뭐 걷는다 해볼까요? 길을 따라 걷는다. 이 줄을 맞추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이 장법 배치를 하는 것입니다. 걷는다. 자, 요 사이다가 해볼까요? 자, 걷는다는 이번에는 이걸 길게 그어보겠습니다. 예, 이걸 짧게 긋고요. 또 요거를 거를 길게 긋고 올라가서, 자, 요 사이다가 걷는다. 자, 이것을 이렇게 짧게도 작게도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여백이 있죠. 이 여백에다가 한 번째 형식으로 요거를 길게 그리겠지만 또 이쪽으로 이렇게 그릴 수도 있겠어요. 이렇게, 자, 다자를 이 여백에다가, 이 공간 여백에다가 다, 자, 여기도 이렇게도 그릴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좀 길이니까 멀리서 와서 이렇게 쭉 걷는, 자, 이런 형식으로 해서 저 길을 따라 쭉 걸어가는 이런 형식으로 해서 이제 어떤 이 글꼴을 달리 한다든가 또 그 어떤 내용에 따라서 이렇게 배치하는, 획을 긋고 배치하는 이런 것이 이제 우리가 캘리그라피의 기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것은 이제 중봉을 가지고 3절 3과로 해서 이게 획을 긋는 판본체 형식의 글꼴이 있는가 하면은, 두 번째는 이제 막 3절을 심하게 꺾어서 면을 바꾸면서 하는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 자, 만약에 3절을 하는데 그냥 수평으로 3절 하는 것이 아니라 위로 올라갔다가 또 살짝 옆으로 살짝 틀었다가 또 위로 올라갔다가, 자, 이런 식으로 거는 것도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옆으로 내려가는 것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왔다가 또 꺾어서 면을 바꿔서 뒤집어 놓고 또 이런 식으로 걷는 것도 있을 거고, 또 여기도 위로 올라갔다가 꺾어서, 자, 한번 꺾고 또 꺾고, 막 이런 식으로 심하게 꺾어주는 이런 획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따라서 우리가 그 어떤 여기 느낌에 맞는 글을 한번 찾아보겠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뭐 서로 싸운다 그럴 때 뭐 투쟁하다 이런 얘기를 하죠. 자, 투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방법으로 꺾죠. 이렇게 꺾습니다. 또 여기도 꺾고 이렇게 3절로 또 꺾어서 여기 살짝 넣어서 가고 여기를 막 심하게 꺾어서 자, 이렇게 갈 수 있겠죠. 또 여기서 심하게 꺾어 세게 눌러줄 수도 있고요. 투자, 싸운다는 의미. 그 다음에 뭐 쟁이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도 심하게 꺾어 이렇게 꺾어서 살짝 요거 반본체지만 약간 변화를 주는 반본체. 자, 꺾고 꺾고 요거를 여기를 짧게, 자, 여기 동그라미를 한 번에 쭉 꺾으면서 이런 식으로 한다면 또 투쟁이라는 어떤 글 형태를 가지고 뭔가 좀 싸우는 듯한 이런 느낌으로 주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에 비해서 또 곡선을 따라서 약간 걷는 것도 있겠죠. 곡선으로, 직선 위주가 아니라 곡선, 자, 역입을 하되 곡선, 또 살짝 나비가 막 나르듯이 곡선하는 것도 있을 거고요. 또 꺾어서 역입을 하면서 다시 면을 바꾸면서 또 이쪽 바꾸면서 이런 글꼴도 이런 연습을 한 후에 또 반대도 있겠죠. 이렇게 꺾어서 또 꺾어서, 자, 이런 것도 있겠죠. 위에 반대 이런 획을 통해서 우리가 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clears throat> 새싹이라고 해볼까요? 새싹. 그러면 새, 자, 이렇게 꺾을 수 있겠죠. 자, 또 꺾고 꺾고 또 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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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요. 또 싹, 자, 꺾고 꺾고 또 꺾고 꺾어서 여기도 요거를 길게 해도 되지만 위에 해서 요거를 짧게, 그죠? 또 여기서 눌렀다가 싹이니까 싹 나는 것처럼 꺾어서 꺾고 꺾고 꺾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새싹이라는 걸 표현하는 방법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것이 이제 우리가 붓을 가지고 자유롭게 변화시키는 방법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자, 만약에 또 <clears throat> 자, 우리가 글씨라고 한번 써볼까요? 자, 그러면 이 방법으로 자, 그러는 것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글, 자, 이 곡선식으로요.
자, 여기도 길지 않게 이렇게 길게 끌고, 자, 여기다가 리을을 꺾어서, 자, 이렇게 살짝 왼쪽 뽑았다가 이렇게 하면 글이, 요것을 이제 이렇게 한다면 이제 글이 되겠죠. 근데 바로 하면 줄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걸 꺾어서 글 한 송이 해볼까요? 그럼 한자를 여기다가 요 여백에다 표현하는 겁니다. 꺾고, 꺾어, 꺾고, 또 여기도 길게 올라갈 건데 짧게 올라가서 곡선으로 살짝 이렇게 꺾고, 송이, 자, 이 여백에다가 송 길게 긋고, 요거를 작게 동그라미를 그는 방법. 이 자는 여기다 할까요? 여기다 길게 원을 동그랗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거를 새싹이니까 한 송이니까 이렇게 약간 변화시켜주는 이런 방법이 있겠죠. 글 한 송이. 자, 이런 식으로 획을 공부해서 쓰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여기도 만약에 한 다음에 여기다 뭐 이 꽃을 표현한다면, 자, 이런 식으로 꽃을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글인데, 이렇게 꽃 한 송이처럼 이렇게 마치 꽃 피는 것처럼 이런 표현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우리 캘리그라피의 기본 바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더 부들부들, 더 부들부들해서 마치 중봉 같다가 편필 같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편필 같다 중봉 같다 이런 방법도 있겠죠. 또 반대로 가는 방법도 있을 거고, 이런 식으로 또 뭐 짧게 짧게 이렇게 바로 한 면 가지고 이렇게 편봉으로 하면서 중봉과 편봉이 겸비된 이런 상태로 연습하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이 방법으로는 어떻게 할까요? 요런 방법으로는 어떤 글꼴이 떠올릴까요? <clears throat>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성글씨는 생각이 떠올라야 됩니다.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즉석에서 바로 떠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잠깐 머리를 짜내게 되죠. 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비가 온다 한번 해볼까요? 자, 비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실부실 오겠죠. 자, 부드럽게 오고 이런 방법도 있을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비 이런 표현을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이것도 빗방울 떨어지듯이 비가 온다. 가짜는 요 가다가 크게 글씨 같이 같은 크기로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죠. 이거 짧게 살짝 내려서 이런 식으로 갖다가 이것도 길게 하고 여기 부드럽게 이게 되겠죠. 온다를 어디다 할까요? 여기다가 온다.
그 다음에 온다 길게 해서 요거 바짝 이렇게 짧게 다 올라가서 짧게 요거 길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겠죠. 비가 온다. 자, 이런 부드러운 면을 이용해서 또 행복이라고 한번 가볼까요? 자, 행복, 요 글꼴로 자, 행복. 자, 올라와서 부드럽게 올려서, 자, 요거 올리고 보고 동그랗게, 자, 행, 복. 자, 부드럽게 올려서 내려서, 자, 요것도 있겠죠. 자, 요거를 길게 그어서 부드럽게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겠죠. 행복. 자, 부드럽게 선을 연습하는 방법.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다양한 <clears throat> 붓을 가지고 다양한 표현을 하는 것이 이제 기본인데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 편봉을 가지고, 편봉이라는 것은 붓을 가운데로, 봉을, 편봉이라는 것은, 자, 붓끝이 가운데를 지나가면 중봉이 될 것이고, 중봉이 될 것이고요. 붓끝이 가운데로 안 가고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 가게 되면 요거는 편봉이 될 것입니다. 편봉. 기울어진다. 편봉이 됩니다. 편봉. 편봉이 될 것인데, 우리가 그리실 때는 중봉을 주로 강조를 드렸어요. 근데 캘리그래피는 편봉도 가능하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마치 그 나뭇잎 같은 모양으로 그리는 연습을 합니다. 눌렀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방법도 있을 거고요. 또 짧게 이 방법도 있을 거고, 이런 식으로. 자, 좀 다르죠. 자, 옆으로 가는 것도 있을 거고, 또 이 각도 45도 이렇게 오는 것도 있을 거고, 이렇게 가는 것도 있을 거고, 자, 점점 눌러서 이렇게 가는 것도 있을 거고, 또 간을 이렇게 하는 것도 있을 거고, 다 이런 방법이 다 존재하겠죠. 자, 점점 점점 붓을 끌어서 그냥 한쪽으로 끄는 것도 있을 거고, 이렇게 또 끄는 것도 있을 거고요. 자, 이런 방법을 이용합니다. 편봉을. 그럼 편봉을 이용해서 <clears throat> 만약에 뭐 김치라고 한번 표현해 볼까요? 김치, 김치, 편봉 그대로 그대로 한쪽으로, 또 꽃잎, 또 마찬가지 또 이쪽으로 닫다가 그대로 바로 바꿔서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을 거고요. 치 짧게 그래서 꺾어서 바로 또 꽃, 또 여기다가 내려, 자, 이런 식으로 김치라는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방법으로 글꼴을 만들어내 보시기 바랍니다. 또 김치, 밥 해볼까? 밥을 하면 어떨까요? 밥, 이렇게 밥. 자, 이런 식으로 꽃잎 모양으로 편봉으로 해서 방법을 달리하면서, 자, 요것도 여기다가 살짝 넣어서, 자, 이런 식으로 밥을 표현할 수도 있겠죠. 김치밥. 자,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또 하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것을 떠나서 이제 다양한 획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는, 자, 우리가 중봉도 필요하고 때로는 편봉도 필요하고 곡선도 필요하고 한데, 점 찍고 또 가로 긋고 또 내리고 긋고, 또 동그라미 뭐 한 번에 하든 두 번에 하든 동그라미, 그 다음에 네모도 있을 거고요. 이런 네모도 있을 거고, 뭐 다양한 삼각형도 있을 거고, 뭐 다양한 이런 형태가 있겠죠. 이것을 붓으로 표현하는데, 또 이런 연습도 해보고, 때려서는 별 모양도 이렇게 이제 해볼 필요가 있다고 처음에 우리가 기초할 때 말씀드렸죠. 이런 별도 표현해보고, 자, 그 다음에 가다가는 어떤 표현이 필요하냐면, 중봉으로 눌렀다가 힘 빼서 또 다시 눌렀다가 힘 빼서 또 눌렀다가 힘 빼서, 마치 물고기가 하늘 박차고 물 위로 수면으로 올라갔다가 수영에도 그런 동작이 나오듯이 이런 방법도 있을 거고, 또 각도는 다르지만 동그라미 돌아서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동그라미도 있을 거고요. 또 이쪽, 또 이쪽, 또 이쪽, 원을 표현해서, 자, 이쪽, 자, 이런 연습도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또 반대죠. 세워서 하나, 둘, 또 돌아서, 또 돌아서, 또 왼쪽, 오른쪽, 또 돌고, 또 돌고, 이런 연습. 또 때에 따라서는 난을 치듯이, 자, 이런 식으로 좀 달리 쭉 모양을 점점 각도를 달리하면서 이런 식으로 표현도 획 연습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이쪽도 이쪽도 점점 힘을 빼면서 한 가닥 날카롭게 이런 연습도 해볼 필요가 있겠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두루 말아지는 거. 원을 그리고 가다가 곡선으로 가다가 돌아서 또 돌고 또 돌고 고사리 손처럼 이렇게 도는 방법이 있을 거고, 또 반대로 저 아래로 도는 것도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돌아서 점점 안쪽으로 몰려드는 이런 연습도 필요하겠죠. 자, 이런 연습을 한 후에 또 다양한 글꼴 가지고 연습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별도 뭐 그는 선을 그는 것도 있지만 삼각형 뾰족 튀어나오는 이런 방법. 자, 요거 또 이쪽, 또 이쪽 꺾어서 또 이쪽, 이런 식으로 꺾어서 별을 만드는 방법도 있을 거고, 또 안에서 둥글 둥글 참 도는 이런 연습도 필요하겠죠. 자, 반대로 또 도는 방법도 필요할 거고, 반대로 둥글 왼쪽으로 도는 방법. 이때 중봉이 반드시 서야 돼요. 편봉도 되지만 이런 방법. 그 다음에 또 뭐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 이것도 뭐 다양하게 만들면 되겠죠. 이쪽으로 와서 또 하트, 또 이쪽도 돌아서 하트, 또 이쪽도 돌아서 하트. 자, 이런 표현을 다양하게 해 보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또 뭐 코스모스 꽃잎이라 그럴까요? 자, 이런 식으로 돌아서 또 돌고 또 돌고, 뛰지 말고요. 자, 이런 식으로 돌아서 코스모스 꽃잎도 만들어 보고요. 자, 이런 연습을 다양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직선으로 또 뭐 하는 것도 있겠죠. 만약에 뭐 우리 어떤 한옥이나 담장에도 이런 무늬가 많이 등장하는데, 요거 이런 식으로 자, 꺾는 이런 연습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 하나, 둘, 또 왼쪽으로 가다가 다시 와서 또 그만큼 가서 와서 다시 위로 갔다가 다시 이쪽 또 와서 이만큼 와서 다시 왼쪽으로 왔다가 또 거기서 또 그만큼 가고 또 가서 다시 왼쪽 오른쪽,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연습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고요. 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원도 계속 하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요. 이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선을 그어 가지고 한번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 위로 올리는 방법도 있겠죠. 이렇게 올려서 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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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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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불 이런 식으로 또 돌아서 구불, 또 내려오고, 자, 또 와서 또 여기서 또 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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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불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또 이것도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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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연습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걸 다양한 이 글꼴을 연습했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요 방법을 다 요런 피백을 다 연습한 후에는, 자, 이제 글씨를 가지고 또 쓰면 되겠죠. 자, 요거 다 올라가서 돌아서 또 돌아서 요 온자 가, 요 여백에다가 가 짧게, 자, 이런 식으로 족 해볼까요? 올라가서 요 여백에다가 이렇게 그어놓고 길게 해서 이걸 짧게, 기역을 작게 이렇게 온 가족 행복하게 행자 해볼까요? 자, 돌아서 이런 도는 방법, 요거 다 위에서 내려오고 동그라미 바로 이어서 복자요, 복 이렇게 돌리고 돌려서 틀고 또 틀고 또 틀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은 획 연습을 통해서 우리 캘리그라피를 공부할 준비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서 간단한 좀 분야를 달리해서 캘리그라피 쪽을 조금 살펴봤으니까 어떤 획 연습이 중요하다. 여기서도 역시 획 연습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